2박으로 치면은 이렇게 쳐야 되구나.
그렇지, 그렇지. 4분의 심포가 나오면 일부러 한 박을 쳐야 되는데 그럼 두 박을 쳐주는 거야.
응.
한 박자는 두 박을 쳐피면 되거든. 어따 해피면 되니까. 1N 이렇게 빼었다, 이거 어따.
그게 뭐 어떤 주법이 있어.
그게 이제 드럼스들은 그리 많이 하지. 애들은 많이 했지.
음,
쿵짝짝 하다 쿵짝짝 타다타다 치더라, 이거.
응, 응,
근데 그런 아들은 자기들이 이제 심포에 오는포를 이시면 자기가 능력대로 주였기 때문에 <clears throat> 박자는 딱 중간 많이 떨어지게 돼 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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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되게 노래교실은 어디에 있어요?
각 구청마다 거의 다 있어요.
아,
그 뭐 동작구청에도 있고 또 뭐 사당에도 있고 서초구도 있고.
아, 아, 아,
근데 보통 1년 계약을 하는데 저는 계약을 안 하거든요. 저는 자유를 원해서 뭐 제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면 안 해도 돼.
음, 음, 음,
거기서 그렇게 해줘?
어?
거기서 그렇게 해줘?
응. 내 자유인데 뭐.
마음대로 오늘 안 와버리면 어쩌라.
아니, 그때는 내가 다른 사람을 이으면 되잖아.
어,
다른 <clears throat> 사람을 이으면 되지.
그래도 어떤 걔도 계약은 할 거 아니야.
이제 한 시간에 15만 원 정도 <clears throat> 계약을 하는데 노트북 가서 하는 비요. 근데 이제 음반, 음부 다 가가려고 하면 힘들고, 한 시간이고 또 나이 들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노래를 못 해.
음,
아하,
음,
못 따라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구청에서 프로젝트로
그러니까 옛날 노래다.
음.
하는 거군요, 그게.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어르신들은 이제 뇌를 돌리기 위해서
그럴 수 있다. 프로그램.
음,
요즘 뭐 최신곡 같은 것도 뭐 처가하면 댄스곡은 다 정해져 있어. 뭐 내 나이가 돼서 다 한 번씩 해. 요즘 뭐라 그 노래 많이
음,
음,
좋아하니까.
음,
<clears throat> 그거하고 뭐 <clears throat> 옛날에 이제 옛날 노래 이제 뭐 우리 6.25 때 노래 같은 거 좀 빠른 곡 있잖아.
음,
뭐 이별의 부산 정거장 같은 거.
어,
음,
뭐 40계단 첨첨대에 이런 노래.
음, 음.
그러면 그냥 다 치거든.
<laughs>
자, 뭐 다른 막 치라면 할머니도 잘 쳐요.
아,
어, 어,
그러면서 이제 노래를 이제 가르쳐요.
음,
<clears throat> 가르쳐주면 노래도 이제 한 20% 정도는 이제 가사는 애아가지 이제 20% 정도.
아하,
음,
근데 곡도 한 20%, 80% 미완성이죠.
음, 음,
1시간 20분 노래 해야지나
음, 음,
음, 음, 음,
안 해야지거든요. 그럼 재미나게 이제 그럼 악보하고 어디 주면 다음 주 오면 또 조금 더 한번 더 해보고 그렇게 안 하고는 혼자서 힘들어서 다 못해요.
음.
그 사람들은 40, 50명이 오면 막 이런 노래도 해주라고 이런 사람 일체 그런 건 하면 안 해주거든.
맞아요.
해주면 다 해주려면 힘들어서 안 돼. 딱 그만 노래만 해피고 한 마디 한 마디 한 마디 다 하고 나면 한 40분 가본다고.
그렇죠. 맞아. 어,
그러면
음,
음,
틀어놔놓고 딱 한두 번 해주고 나면 시간 다 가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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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시간이 참 빨리 가요. 한 시간 정도밖에 안 하게.
음,
그럼 한 20분 더 하면 1시간 20분 되니까.
음,
음.
그럼 저는 땀이 나지.
그치.
저는 혼자서.
그럼, 응.
그렇죠.
그래서 또 뭐 춤 잘 추는 사람도 있어요. 나서 막
나와서 치고?
음,
댄스하고 뭐. 그럼 할아버지 한 분 보통 한 10%가 남자들이 오는데 남자들이 귀하지.
응, 응, 응.
그 남자들도 또 댄스 잘 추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럼 그 할머니 한번 노래 춤추는 사람 저랑 앞에 나와서 지루박 쫙
나와서,
<laughs>
치고 하거든. 아유, 할머니들은 진짜 멋지게 해와.
어, 춤춘
다 지루박 딱 치고 틀어놔놓고 그래 딱 분위기 한번 잡아요 노래하고 하고.
음, <laughs>
그래야 되지. 그래 하면 재미가 없으면 안 돼.
그렇지.
노래 교실이라 그런 것보다는 그만 재밌게 노는 시간이라.
아, 그러네.
음, 음, 음.
예, 예. 재밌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러네.
우리 노래 저기 갔을 땐 그냥 의자에 앉아서 악보 보면서, 응, 그렇게 그냥 앉아서 따라 불러요.
나는 그렇게 하면 따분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네.
이제 어떤 그래 하면 편해, 솔직히.
응,
편치만 이제 마디 마디마다 이제 노래를 이제 좀 가르쳐주는데, 가르치면서 이제 노래 마디 마디를 계속 이제 복습해 하시면 나가거든. 계속 복습해 나가는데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치매가 약간 이제 올 사람들은 그게 안 되더라고.
음,
그럼 내도 알겠더라고.
아하. 음.
아,
금방 까먹비요.
아,
아우.
금방. 그 나이 한 80대가 가면 딱 금방 이제 가사는 게 있지만 멜로디가 나오면 금방 까먹더라고.
아우.
아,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치매가 이미 이제 진행이 되는 사람.
음. 음.
음,
맞아요.
그 어디 세 마디에 내 나이라고 몰라. 금방인 걸 모른다고.
아, 그걸 이제 그래.
음.
내 나이. 그러면 내 나이를 안 올다고 내 나이만 해보라 해도 안 되는 사람 안 돼.
어.
이제 내가 굳은 거야.
음. 음.
근데 율동은 되더라고 또.
어,
음.
율동은 따라해요.
음.
근데 노래는 못 따라.
아하.
그런 분들은 나하고 내가 이제 거의
음. 어.
안타깝더라고.
맞아요.
음,
입으로는 자기가 놀고 싶은데 입이 안 나오는 거야.
음.
나는 노래를 <clears throat> 키포인트만 가르쳐주거든요.
음.
그럼 어제 그 노래가 이제 내 나이 이제 이런 노래도 참 노래가 이제 마디를 해뭐 내 나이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내 나이 따라 하면 되는데 못 따는 사람이 너무 많아.
음.
음, 음.
음.
몰라서가 아니고, 응, 말고,
자기는 이해를 하는데 입이 행동이 안 되는 거야.
음. 음.
내에서 전달하는 거야.
음.
물천을 오래 하지.
아까 지금 하신 소리가 진짜 중요한 소리예요. 이 부분.
예, 예.
음,
저도 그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저희 친구들을 보니까 제가 이제 저는 은행을 들어가서 영어 때문에 미국에서 있다 왔는데 보니까
음,
이 은행 그만두고 나온 친구들이 죽은 친구들도 많고요.
아,
우리 때 은행은 술 먹는 게 일이었어요. 그래, 술 때문에 망가진 친구들이 많고 나와서 이게 가버린 친구들이 많더라니까요.
아, 어,
일이 없다 보니까.
음,
오히려 <clears throat> 젊은 사람들은 참 빨리, 한 60대는 빨리 따라하고, 확실히 나이대로 차이 나더라.
음,
어, 아무래도 그렇지.
그래서 70대, 80대는 좀 늦어.
음, 음,
노래를 가르쳐도.
그렇지.
음.